자, 오늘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세 가지입니다. 백스윙, 오른쪽, 왼쪽, swing 도중, 뒤쪽. 이렇게 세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. 안녕하세요, 정연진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이 swing 시 지켜주셔야 할 몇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해요. 이 포인트들만 잘 짚어서 지켜주신다고 하면은 swing 회전하는데 굉장히 도움되실 거예요. 그러면 영상 함께 시청하시죠. 우리가 swing 회전하는데 이 swing 회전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중심축이에요. 이 중심축은 우리 몸에 총 세 가지를 구성하고 있는데, 첫 번째는 이 척추 라인 기준으로 백스윙과 다운스윙이 이루어지죠. 이 중심축 척추를 잘 유지해 주셔야지 회전하실 때 흔들리지 않고 회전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중심축이 백스윙 하실 때는 오른쪽, 오른쪽 다리가 축이 돼서 같이 회전이 된다는 거예요. 이 중심축 회전하시는 거를 오른다리에서 회전, 오른다리가 같이 회전이 되시는 거예요. 왼다리가 회전하시는 게 아니라 항상 백스윙은 오른쪽 허벅지를 비틀어 주듯이 회전을 해주시는 거. 다운스윙 하실 때는 왼쪽 다리가 회전이 되셔야 돼요. 오른다리가 회전하시는 게 아니라 왼쪽 허벅지가 비틀어지듯이 회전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. 그래서 이 중심축이 백스윙 할 때는 오른쪽, 다운스윙 할 때는 왼쪽, 이렇게 해서 오른 허벅지가 비틀어졌다가 왼쪽 허벅지가 비틀어지셔야 된다는 거. 이렇게 회전축 세 가지를 이용해서 스윙을 해주시면은 안정감 있게 회전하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. 백스윙 할 때는 오른쪽, 다운스윙 할 때는 왼쪽, 오른쪽, 왼쪽, 이렇게 백스윙은 오른쪽 허벅지가, 다운스윙은 왼쪽 허벅지가 비틀어지듯이 세 가지 축을 이용해서 볼을 치는 거예요. 중심축을 이용해서 스윙하는 거를 내 중심 척추를 오른다리로 옮겨서 회전, 그리고 왼다리로 옮겨서 회전. 이렇게 회전축을 옮겨주시면은 여러분들도 스윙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나오신다는 거. 그래서 회전축 세 가지, 중심축, 오른다리, 왼다리, 이렇게 축 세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은 스윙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연결되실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지켜주셔야 되는 거는 세 가지 벽이에요. 백스윙 할 때는 오른다리예요. 이 오른다리 기준으로 우리가 무너지지 않으셔야 돼요. 이런 식으로 무너지지 않게 오른다리를 약간은 안쪽으로 넣어주듯이 백스윙을 걸어 주셔야 된다는 거. 그래서 오른벽이 무너지지 않게 오른벽을 잘 지켜주셔야 되고, 다운스윙 하실 때 왼다리가 무너지지 않게 버텨주시고 회전을 걸어 주셔야 된다는 거.
그래서 스윙하실 때 오른다리가 무너지지 않게 오른다리를 버텨주고 회전, 그리고 왼다리가 무너지지 않게 버텨주면서 회전, 이렇게 양쪽을 버텨주시면서 회전을 해주셔야 되고, 마지막으로 뒷벽이에요. 뒤에 벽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스윙하실 때 힙을 딱 버텨서 백스윙 할 때는 오른 힙이, 다운스윙 하실 때는 왼쪽 힙이 벽에 붙어서 오른쪽, 왼쪽 뒤에 벽을 잘 유지해 주신다고 하면은 이 척추의 각도가 잘 유지가 되시니까 백스윙 때는 오른쪽, 다운스윙 때는 왼쪽, 그리고 스윙 전반적으로 오른쪽 힙이 붙었, 오른쪽 힙이 뒷벽에 붙었다가 다운스윙 때는 왼 힙이 벽에 붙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이 척추 각도, 스파인 앵글 유지하는데 도움되시니까 이렇게 세 가지 벽을 기억해 주시면 돼요. 백스윙은 오른벽, 왼벽, 그리고 척추 라인 유지, 이렇게 세 가지 벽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리자고 하면 세 가지 축을 이용하는 거예요. 중심 회전을 담당하는 척추, 척추 라인으로 회전을 걸어준다는 거, 스윙을. 그리고 백스윙 할 때는 오른쪽 허벅지를 붙여주고, 그리고 다운스윙 때는 왼쪽 허벅지를 붙여주고, 그리고 세 가지 벽, 백스윙 할 때는 오른벽을 유지해 주시고, 다운스윙 할 때는 왼벽을 유지해 주시고, 스윙 도중 이 힙을 잘 유지해 주시면 척추 라인이랑 파워를 내고 자연스럽게 치실 수가 있다는 거. 이렇게 세 가지 축, 세 가지 벽을 이용해서 연습장에서 연습해 보시면은 여러분들의 스윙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실 거예요. 영상 속 부족한 부분들은 항상 댓글로 채워나가며 영상이 도움되셨다고 하면 좋아요, 구독, 다음 영상 보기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주제를 갖고 찾아뵙겠습니다. 항상 축, 벽 이렇게 세 가지씩 기억하고 연습해 볼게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연습 많이 하세요.